구십구 퍼센트의 순종은 순종이 아니라고 우리 알고 있습니다. 일 퍼센트가 부족한 구십구 퍼센트, 왜 순종이 아닐까요? 왜 완전한 순종이 아니라고 할까요? 일 퍼센트의 의지는 구십구 퍼센트의 믿음을 덮어버리기 때문입니다. 저는 부족하지만 백 퍼센트의 순종을 향하여 나아갑니다. 일 퍼센트의 내 의지와 일 퍼센트의 내 욕심과 일 퍼센트의 불순종은 다 드린 것 같으나 뭔가 부족한 일 퍼센트 때문에 하나님께 상달되지 못한다면 너무나 안타까워서 백 퍼센트의 순종을 향하여 나아갑니다. 이 찬양은 우연히 어제 듣게 됐습니다. 홀로 금요 예배를 준비하며 이 찬양을, 어, 영상을 포함하여 보고 들으며 한없이 울었습니다. 우리도 저렇게 예배할 수 있는데 너무나 뜨거운 임재가 영상을 뚫고 제 속에 임했습니다. 하염없이 울었습니다. 저들은 백 퍼센트의 순종을 하였던 것일까? 나의 부족한 일 퍼센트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가 부족한 것일까? 아니요. 저는 도전하고 나아가려고 합니다. 여러분 함께 주의 성소로 나아가 그분께 드리고 또 드리며 우리의 일 퍼센트, 아니 백 퍼센트가 되는 날까지 나아가지 않겠습니까? 로우처치는 백 퍼센트를 향해 나아가고자 합니다. 순수한, 순결함, 깨끗함, 거룩함을 향하여 나아가고자 합니다.
감사함으로 나아가 신실하시며 자비로우신 주님 앞에.